네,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요정입니다. 자, 일단 두산이 이번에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자, 지금 시장에서도 이 원전만큼 강한 모멘텀 가진 섹터가 또 있을까요? 뭐 조선도 좋고 방산도 좋지만 이미 뭐 많이 오른 섹터들이기도 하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자, 반면에 이 원전주는 모멘텀에 비해서 주가 상승폭이 좀 아쉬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물론 그동안에 한 세 배 정도는 올라왔지만 이것으로 끝날 흐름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이 수주 랠리가 강하게 터질 가능성이 좀 높은 그런 종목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은 조급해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물론 지금 주가 흐름에 되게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기다림에 대해서는 돈이 들지가 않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기다리는 걸 못해서 오히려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말씀드린 한마디, 기다림, 요것들 가슴에 새겨주시고요. 자, 이 지루한 구간을 제가 매일매일 영상으로 함께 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리듬 맞춰가면서 안정적으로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들려왔었죠. 자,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영국과 함께 에스엠알 공동개발을 협의했다는 내용이에요. 자, 이 자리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제 에너지의 혁명이 시작됐다. 그 중심에는 에스엠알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자, 그만큼 미국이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에 대한 본격적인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을 했다. 또 하나, 이 프랑스도 벨기에와 손을 잡고 에스엠알 공동개발에 들어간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물론 프랑스는 속도가 좀 느리고 예산도 좀 많이 드는 편이라 개인적으로는 꼭 사업 파트너로서 매력적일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유럽도 이 에스엠알 상용화 흐름에 합류를 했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소식이 있었죠. 자, 이 삼성물산이 아랍에미레이트와 함께 글로벌 원전 협력에 나선다. 자, 특히 이 에스엠알 중심으로 협력을 하기로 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말은 곧 중동 지역도 에스엠알 상용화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정리를 해보면 미국, 유럽, 중동이 동시에 이 에스엠알 개발과 이 상용화, 이게 중요하죠. 추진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바로 이 시작 구간의 초입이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우리는 아주 전략적으로 지켜봐야 될 타이밍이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 삼성물산이 시공사로 참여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원자로나 주요 핵심 주기기, 부품을 직접 제작해서 공급할 가능성은 거의 없죠.
결국에는 그런 핵심 설비 같은 경우에는 전문 제작사가 맡아야 되고요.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겠죠. 자, 실제로 아랍에미리트는 한수원과 함께 에스엠알 프로젝트 진행 중이기도 한데 이 구조 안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와의 협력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미국이 에스엠알 상용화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되면 그 중심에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오클로 엑스에너지 같은 대표적인 미국 에스엠알 기업들이 있게 되는데 이 기업들 대부분이 이미 두산과 기술 협력 납품 경험들이 있는 곳들이죠. 자, 쉽게 말해서 미국이 에스엠알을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게 되면 두산은 자연스럽게 이 공급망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랍에미리트 중동에 들어갔을 때 한수원이라든지 한국전력, 삼성물산에 들어갔을 때 우리 두산을 같이 함께 들어갈 수가 있다는 점, 그것도 주목을 해봐야겠죠. 자, 그리고 오늘 이슈가 하나 또 나왔어요. 뭐 따끈따끈한 뉴스긴 한데, 자, 바로 이 대형 원전에 대한 환경적인 한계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최근에 대형 원전에서 사용하는 해수 냉각 방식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우려가 나왔어요. 자, 이 대형 원전은 사실은 이 바다, 바닷물로 원자로를 식히는 구조거든요. 자, 그런데 요즘처럼 이 기온이 삼십칠 도를 넘나드는 이런 폭염이 계속되면서 해수 온도 자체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 바닷물 온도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 냉각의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원자로를 제대로 식히지 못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결국에 이대로라면 이 십 년 안에 대형 원전 팔 기가 멈출 수 있다는 시뮬레이션 결과도 나오고 있어요. 자, 온도는 앞으로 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죠. 기후변화 속도를 보시면요. 자, 그만큼 이 기존의 대형 원전은 장기적으로 지속 운영이 어렵다는 한계에 부딪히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요한 건 뭘까요? 바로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죠. 이 냉각 방식이 유연하고 부지 제약이 적은 이 에스엠알만이 이 문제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해수를 사용하지 않고요. 이 담수, 이 소금이 없는 물이라는 거죠. 네, 거기다가 소듐 냉각 같은 것들, 뭐 나트륨 같은 걸 이용해서 냉각 장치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해수보다는 담수 내지는 새로운 냉각 장치 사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이제 에스엠알이 훨씬 더 유리해지는 거죠. 계속 온도가 올라간다면 어차피 냉각이라는 걸 못한단 말이죠. 자, 보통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지방에다가 원전 이렇게 짓는데 이 바닷가 근처에서 물을 뽑아 올리려고 이렇게 짓는 건데요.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죠? 이 도심에도 지을 수가 있다. 물론 국민들이 반대를 하는, 할 수도 있어요. 뭐 지역 주민들이 반대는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인근에 좀 떨어진 인근에 지을 수 있다라는 거, 이 뭐 바닷가 주위에만 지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이 내륙 지역에 지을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계속 유럽이라던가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땅덩어리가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이 미국의 끄트머리에 원전을 짓지 않고 이 중심, 중심에 원전을 지을 수 있는 장점이 바로 에스엠알의 장점이기 때문에 많은 글로벌 국가들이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에스엠알을 본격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심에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 때문에 어, 이 케이비증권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 체코원전, 에스엠알 수주 기대 때문에도 목표가를 팔만 구천 원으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이미 호실적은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을 때는 원래는 이 두산밥캣의 비중이 상당히 높잖아요. 근데 이제 두산밥캣이 관세 여파로 감소세를 보였는데 매출이 이렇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분기에 이렇게 호실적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의 실적이 올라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이 에너빌리티가 실적을 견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당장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하반기부터 이 체코의 두코바니 원전 이 기에 대한 수주 계약이 있어요. 에스엠알 프로젝트 두 개 이상 수주가 본격화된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원전에 더해서 이제 터빈 발전기, 이피씨까지 넓은 범위에 참여를 하게 되면 사업비가 국내 대비 확대가 된 만큼 수주 금액도 이 삼조 팔천억 정도 상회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자, 그래서 이 케이비증권에서는 수주잔고 성장으로 인해서 팔만 구천 원 목표 주가를 유지한다고 했는데, 자, 그렇다는 거는 보수적으로 팔만 구천 원까지 올라간다고 하면은 구만 원, 십만 원까지는 거뜬하게 올라와 줄 것이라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이 분기 실적에 호실적 뉴스는 빙산의 일각이다. 앞으로는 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더 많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중요한 부분들을 앞서서 지루한 움직임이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면서 이탈을 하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다시 한번 제 상승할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우리 이 한화오션처럼 갑자기 전고점을 이렇게 뚫어버리는 이런 흐름을 갑자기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을 드리듯 주가가 이렇게 다 오르고 나서 브리핑을 하는 건 의미가 없겠죠. 오르기 전에 우리가 대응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매수매도 타점 필요하시고 이 정보에 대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손 놓고 기다리시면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만든 이 상세 대응 자료 무조건 받아보셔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바쁘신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먼저 이것부터 알려드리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나는 평소에 너무 바빠서 자료는 좀 부담스럽다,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매수매도 타점부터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영상에서 미처 다 풀지 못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중요한 반등 구간 포착이 되면 실시간으로 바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한화오션처럼 갑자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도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제 반등 신호가 나오면 바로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이 주식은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그러니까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바쁜 일상 중에 매수매도 타점 알림 꼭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제 개인 번호로 오픈해놨죠. 상단에 보시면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상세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꿀팁들을 왜 알려드리냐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이 종목들의 타점, 저의 노하우가 담긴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빨리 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게 목표라서 유튜브 멤버십이라든가 뭐 브이아이피, 단톡방 이런 것도 운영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 타점 알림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나신 많은 분들께서 감사 인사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고맙다고 저에게 선물 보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영상에서 이렇게 감사 인사 남겨드리고요. 마음은 감사하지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십만 구독자 달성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제가 역으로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감사 이벤트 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 한번, 지금 보시는 해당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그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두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이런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문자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은 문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제가 왜 여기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까지 아주 자세한 근거를 가지고 알려드릴 건데 이런 부분들은 저 개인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다 오픈해드리기는 어렵고요. 일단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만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응 자료라던가 근거들이 담긴 타점 내용들 보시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한 감을 잡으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대응 자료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분들 각 평단가 기준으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 매수 어디서 해야 되는지, 신규 매수 들어가실 분들은 신규 매수 타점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이 오만 원대 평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얼마에 추가 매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사만 원대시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까지 지금 시장의 흐름과 처음에 제가 시장의 흐름을 말씀드렸어요. 이 원전의 모멘텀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시장의 흐름을 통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 왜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지까지 제가 모두 상세하게 기록을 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변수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한화오션처럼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지까지 공부하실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상세 대응 분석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보내주시면 이 두산에너 관련해서 십 년 노하우가 담긴 저희 상세 대응 장-, 분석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가는 늘 수시로 변화합니다. 그래서 변수가 정말 많아요. 이 변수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건데요. 야, 자, 그렇다면 이 변수에 그때그때 반응을 하시는, 주가가 올랐네 혹은 주가가 떨어졌네 이런 반응을 하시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이런 거는 수익 내는 투자자의 자세가 아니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데도 공부하려고 보시는 게 아니라 수익을 내려고 도움받고 싶으셔서 이 영상을 보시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대신해서 이렇게 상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알림도 해드리는 거니까 미리미리 대응을 해보셔라 말씀을 드릴게요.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은 좋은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고 수익 내실 준비만 하시고요. 저는 우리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까지 키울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서 오늘 마치겠고요. 내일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